이사 온 이유는 정동원, 한강 뷰 속 인테리어 공개. 가수 정동원이 이사간 집 내부를 공개했다. 칠 일 유튜브 채널 정동원 티비에는 정동원 집들이 합니다. 놀러오세요라는 영상이 업로드됐다. 이날 정동원은 인스타 라방이나 이런 거 할 때 살짝살짝 보여줬었는데 집 청소가 안 돼서 미루다가 청소를 했다. 드디어 새 집을 공개하게 됐다고 이야기했다. 먼저 음악 작업실을 공개한 그는 박살난 컴퓨터에 머쓱한 미소를 지었다. 그는 집 청소하려고 창문을 열어놨다가 바람이 불어서 앞으로 넘어졌다. 그래서 아내가 다 깨졌다고 말했다. 이어 거실을 소개한 정동원은 이것 때문에 이사를 왔다며 한강뷰를 공개했다. 그러면서 이 집에 오게 된 이유 중 하나다. 한강뷰가 이사올 당시에는 맨날 열어놓을 줄 알았는데 여름이 되니까 더워서 안 열게 된다고 이야기했다. 주방으로 향한 그는 요리하는 남자 되게 멋있어 보이더라. 요리에 빠져있는 상태라 조만간 여기서 막 하면서 요리를 하는 모습을 정동원 티비에 올리도록 하겠다고 약속했다. 이어 정동원은 침실을 공개했다. 블랙톤으로 꾸며진 방을 소개한 그는 원형 침대를 갖고 싶었다. 다음에는 원형 침대 써봐야겠다고 생각했다. 근데 원형 말고 네모난 게 좋다며 키가 크려고 그러는지 굴러다니면서 잔다. 근데 다리가 빠져나오고 떨어지기까지 한다고 어색한 미소를 지었다. 마지막으로 정동원은 이사 온 지 사에서 오 개월쯤 됐다. 학교가 가까워서 편하다. 다리 건너가면 저 앞이 학교다. 갈 때 편해져서 좋다고 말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집도 예쁘고 예쁜 집에서 올 동원군 작곡도 가사글도 많이 써봐요. 동원이한테 딱 얄맞는 소중한 보금자리인 것 같아요. 새 집에서 학업과 가수, 배우 등 모든 일들이 잘 되기를 바래요. 푹 쉴 수 있는 것도 재산입니다. 새 집에서 잘 쉬고 좋은 노래 많이 들려주세요. 등의 반응을 보였다.